금주 결심 흔드는 바야흐로 연말연시입니다. 혼자 콜라나 사이다 시키는 게 불편할 때
무알콜, 무알콜, 무알콜인.
무알콜이어도 이름은 맥주잖아요. 분위기에 취하기도 쉽죠.
이론적으로.
나올 수도 있죠.
단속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
알코올 성분이 들어있지 않다고 그 이름도 무알콜인데 어쩌다 이런 소문이 등장했을까요? 진상을 알아봤습니다. 자, 편의점의 주류 코너에 가보시면요. 종류가 참 다양합니다. 그중 하나가 이 무알콜이고요.
취하지 않는다는 거, 편하게 집에 갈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취하진 않지만 그런 기분을 <laughs> 낼 수 있는.
특유의 시원한 맛도 부드러운 거품도 그대로 느껴진다고 하는데요. 물론 차이점도 있죠.
그리고 무엇보다 또 세금이 안 붙어요. 얘가 술이 아니니까. 주세가 빠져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가격이 저렴한 거죠.
젊은 층의 다양한 취향을 고려해 선택의 폭도 더 넓어지고 있는데요. 술은 취하려고 마시는 거 아니냐, 무알콜을 누가 마셔? 그렇게 생각하셨나요? 그렇다면 소위 라떼는 말이야 세대랍니다. 관심과 더불어 소문도 등장했는데요. 알코올 한 방울 들어있지 않아도 운전대를 잡았다간 큰 코 다칠 수 있다. 무알콜 맥주만 마셔도 취한 상태로 의심받을 여지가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.
예, 취할 수도 있죠. 거의 안 취하시는데 취할 수도 있다.
논알콜 맥주도 단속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
알코올은 쏙 빠진 맥주 맛 음료만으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?
이 논알콜 맥주가 사실은 종류가 두 가지예요. 하나는 완전히 알코올이 들어가 있지 않은, 그러니까 완전히 영인 것이 있고, 이거는 이제 무알콜 맥주라고 표기를 하고요. 알코올 도수가 있긴 있지만 일 도보다는 낮은 아주 미량 들어가 있는 술이 있어서 이거는 보통 비알코올 맥주라고 표기를 하게 돼 있는데,
알코올 프리로 표기되는 무알콜은 알코올을 뺀 맥주 맛 음료라지만 미량의 알코올이 함유된 비알코올은 언뜻 일반 맥주랑 비슷해 보이죠?
주세법에 보면 이 조에서 주류의 정의를 이제 규정하고 있는데, 알코올 도수가 일 도 이상이어야만 주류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서 알코올이 포함이 돼 있어도 일 퍼센트 미만인 거는 법적으로는 술이 아니다.
그 알코올 도수 일 퍼센트 미만에서는 자연 상태에선 얘가 발현될 수 있다는 거예요. 동치미라든지 김치라든지 주스를 만들어 먹었을 때 거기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알코올이라든지.
음료로 쓰여 있다고 콜라나 사이다처럼 누구나 쉽게 살 수는 없다고요. 청소년의 음주 습관을 방지하기 위해 성인용으로만 판매되고 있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알코올이 영 점 오 퍼센트만 들어있어도 많이 마시면 취하지 않나요? 백문이 불여일견. 자, 직접 확인해 볼까요?
소주 두 병, 세 병 정도 됩니다.
소주 두 잔, 두 잔에서 세 잔.
눈에 띄는 차이를 관찰하기 위해 알코올에 강한 참가자에겐 무알콜을, 알코올에 약한 참가자에겐 비알코올을 한 시간 동안 마시게 했는데요.
먼저 알코올에 강한 참가자입니다. 그 결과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퍼센트. 사실 당연한 결과죠. 자, 그렇다면 미량의 알코올이 든 비알코올 맥주를 다섯 캔이나 마신 참가자는 어떨까요? 알코올에 약한 분이라고 했는데 과음하신 건 아닌지 걱정도 되네요. 자, 그 수치를 바로 확인해 볼까요? 의외의 결과죠. 비알코올 맥주를 마신 참가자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퍼센트.
맥주 한 잔, 소주 한 잔, 그게 칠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 되고, 그거를 똑같은 알코올을 섭취하려면 거의 뭐 십사 리터에서 이십 리터를 마시면 알코올 칠 그램에서 십 그램이 흡수가 되니까.
이 리터짜리 생수 열 병의 양을 한 시간 동안 마시지 않는 한 비알코올 맥주로는 취할 일 없겠네요. 그렇다면 경찰의 단속에 걸릴 일도 없겠네요.
근데 가끔씩 그냥 나는 그 음식을 먹고 주스를 먹고 했는데 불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 내 몸에서 발효가 됐다고 보는 그런 시각들도 있는 거예요. 미량이라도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예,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는다.
무알콜성 맥주나 비알콜성 맥주 같은 경우에는 맥주의 맛을 내기 위해서 당을 좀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혈당이 좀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결국에는 그 맥아를 가지고서 이 비알콜성, 무알콜성 맥주를 만들기 때문에 퓨린의 함량이 높습니다. 결국 퓨린의 함량이 높다면 요산 수치가 증가할 수 있고, 통풍이 있는 환자분들은 증상이 악화될 수 있고, 결국에는 통풍이 없는 환자들도 요산이 상승하면 통풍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.
이뿐만이 아닙니다. 맥주의 원료가 되는 홉이 졸음을 유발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. 그런데 무알콜 맥주가 백 년이나 됐다는 말도 있더라고요.
천구백십구 년도부터 천구백이십삼 년도까지 미국에 금주법 시대가 있었어요. 술 못 먹겠던 시대가 있었죠.
이십 세기 초 금주법을 시행했던 미국. 그런데 이 시기에 주류 산업은 오히려 발전했다고 합니다. 이유가 뭘까요?
그러다 보니까 맥주 회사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무알콜 맥주를 만들기 시작했던 거죠.
그래서 미국이 세계 최초 캔 맥주 생산국이 됐다고 전해지죠. 무알콜 맥주 시장이 나날이 확대되는 건 비단 미국만의 얘기는 아닐 텐데요. 우리나라에서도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죠.
맨날 똑같은 술, 똑같은 패턴을 마시다 보니까 많이 마시고 취하는 거 말고 재미가 없는 거예요. 그거 말고 다양한 맛과 향도 즐기고 그 안에 가진 농업의 가치, 사회적 가치 또는 인간의 철학과 그 지역에 태어난 것을 알게 되면요, 우리가 지금보다 훨씬 더 과음에 대한 문화가 사라질 것이다, 이렇게 좀 봅니다.
과유불급이라고 무알콜이든 비알코올 맥주든 과음은 금물입니다.